역대기상 칠 장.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이렇게 넷이다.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인데 이들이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이다. 돌라의 아들들은 대대로 힘센 용사들이며 다윗 때의 그 수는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다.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이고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잇시야인데 다섯 모두 우두머리들이다. 이들에게는 세대별로 자기들의 조상 집안에 따라 싸우러 나갈 군인 삼만 육천 명이 있었다. 이것은 그들에게 아내와 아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잇사갈 모든 가문에 있는 그들의 형제들은 힘센 용사들이며 계보에 든 이들은 모두 팔만 칠천 명이었다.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이렇게 셋이다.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이렇게 다섯인데 이들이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이며 힘센 용사들이다. 계보에 든 이들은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었다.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이들이 모두 베겔의 아들들이다. 이들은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이고 힘센 용사들인데 세대별로 계보에 든 이들이 이만 이백 명이었다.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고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다. 이들은 모두 여디아엘의 아들들이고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로서 힘센 용사들인데 싸우러 나갈 준비가 된 이들이 만 칠천이백 명이었다. 숫빔과 훗빔은 일의 자손이고 후심은 아헬의 아들이다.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다. 이들은 빌하의 손자들이다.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첩인 시리아 여자가 낳은 이스리엘이며 그 여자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도 낳았다. 마길은 훗빔과 숫빔의 누이를 아내로 맞았는데 그들의 누이의 이름은 마아가이다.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인데 그에게는 딸들만 있었다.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베레스라고 하였다. 그의 형제 이름은 세레스이고 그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다. 울람의 아들은 브단이다. 이들은 마길의 아들이자 므낫세의 손자인 길르앗의 아들들이다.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다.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다. 에브라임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수델라와 그 아들 베렛과 그 아들 다핫과 그 아들 엘르아다와 그 아들 다핫과 그 아들 사밧과 그 아들 수델라이며 또 에셀과 엘르앗이다. 그 땅에서 태어난 가드 사람들이 그들을 죽였는데 그들이 내려가 가드 사람들의 가축을 빼앗으려고 하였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그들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오랫동안 슬퍼하자 그의 형제들이 와서 그를 위로하였다. 후에 에브라임은 아내와 동침하였고 그 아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에브라임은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고 하였는데 그의 집안에 불행이 임했기 때문이다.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인데 그 여자가 아래 벳호론과 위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축하였다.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고 레셉의 아들은 벨라이며 그 아들은 다한이고 그 아들은 라단이며 그 아들은 암미훗이고 그 아들은 엘리사마이며 그 아들은 눈이고 그 아들은 여호수아이다. 그들의 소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에 딸린 마을들, 동쪽으로 나아란, 서쪽으로 게셀과 그에 딸린 마을들, 세겜과 그에 딸린 마을들, 멀리 아야와 그에 딸린 마을들이다.
므낫세 자손의 손 안에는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 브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 도르와 그에 딸린 마을들이 있었다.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은 이곳들에 거주하였다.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이고 그들의 누이는 세라이다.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인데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다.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누이 수아를 낳았다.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왓이니 이들의 야블렛의 아들들이다. 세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다. 그의 형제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이다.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이다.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다. 이들이 모두 에셀의 자손이고 조상 집안의 우두머리들이며 뛰어나고 힘센 용사들이고 족장들 가운데 우두머리들이다. 계보에 따라 싸우러 나갈 수효에 든 이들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역대기상 칠 장 이십칠 절. 그 아들은 눈이고 그 아들은 여호수아이다.